안녕 친구들. 개강한 지 3주가 지나가는데 잘 지내고 있어? 다들 학생증은 잘 만들었고? 이번에 소개할 이달의 유물은 바로 충북대학교 학생증이야. 그럼 지금 바로 보여줄게. 학생증이란 각 학교의 재학생 내지는 재적생임을 증명해주는 신분증을 의미해. 중학생, 고등학생 때도 존재했던 학생증은 본인의 신분을 증명하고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었던 신분증 역할을 했어. 성인이 되면서 주민등록증이 생겼지만 대학교에도 여전히 학생증이 존재하고 우리 충북대학교 역시 학생증이 존재한다는 사실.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발급받는 학생증의 모습이야. 하지만 학생증은 여러 변화를 거쳐왔어. 지금의 학생증에는 이름, 학번, 학과 등의 정보만이 기입되어 있어. 그리고 계좌가 연결되어 체크카드로도 사용이 가능하지. 1972년, 73년도 학생증을 볼까? 당시의 학생증은 주민등록번호의 본적까지 기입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 지금 학생증보다 신분증의 개념이 더 강한 느낌이 들어. 이건 1992년도 학생증이야. 92년도까지 아직 자필로 정보를 기입하고 있지? 이건 1995년도 학생증이야. 95년도 학생증에서 비로소 정보가 프린팅되고 바코드가 찍혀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어. 이건 2006년도 학생증이야. 이 당시 학생증에는 IC칩이 내장된 카드로 발급되어 왔어. 하지만 이 학생증에는 지금처럼 체크카드로 사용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교통카드만이 내장된 카드였어. 2016년도까지 해당 학생증으로 지속되었지. 그러다 2017년도에 비로소 현재 카드의 디자인과 비슷한 학생증이 나오기 시작한 거야. 현재의 학생증은 현금카드, 교통카드, 도서관 출입 및 도서 대출 반납, 전자출결, 학내 건물 출입 등의 권한이 있어. 여러 관광지에서 학생증을 지참할 시 할인 혜택이 주어지기도 하고, 이것은 해외에서도 적용되는 사안이니 다들 학생증을 통한 혜택을 누리면 좋겠어. 이때까지 우리 충북대학교 학생증에 대해 알아봤어. 어때? 학생증이 생각보다 많은 변화 과정이 있었지? 이러한 학생증들은 우리 충북대학교 박물관에서 선배님들의 기증을 통해 소장 중이야. 우리 학교의 역사를 다룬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으니 한번 구경해도 좋아. 앞으로 펼쳐질 너의 대학생활이 즐거운 일만 가득하길 바라. 안녕.